본 영상은 지난 팔월 이십구일부터 삼십일 일박 이일 동안 한마음 수련원에서 진행된 이 학기 임원 리더십 캠프의 모습입니다. 인터뷰는 사전 동의를 구하고 진행했으며 영상 속 선생님들이나 학생들의 모습을 무단으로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딥페이크 범죄를 예방하기 위해 가까이서 촬영된 학생, 특히 여학생의 모습은 블러 처리되기도 했음을 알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민쌤의 영어교실입니다.
우리 재현의 중심이 되는 아이들 잘 다녀오게 하시고 오가는 발걸음 지켜주시고.
너굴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동물의 숲에 동물의 숲 해봤어요? 네. 해본 사람 빠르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달리기보다는 걷기 해주시면 되시겠고요. 그리고 진행식 경쟁보다 협동을 해주시면 되시는데 본관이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그렇죠, 본관입니다. 어, 계세요. 제가 저도 이제 구독자인데요. 네, 어디 누구시죠? 맞아요, 민쌤이 계신 겁니다. 자, 민쌤도 이제 촬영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만. 자, 첫 번째
청소년 헌장. 청소년은 자기 삶의 주인이다. 청소년은 인격체로서 존중받.
궁금한 것이 있거나 아니면 뭐 아픈 친구가 있거나 한, 한, 뭐 할 경우 언제든 선생님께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같이 인사 사랑합니다. 네,
재현중학교의 리더가라는 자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민쌤도 지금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야, 야, 이거 뭐 오자마자 먹는 거예요, 지금.
우리 뭐 먹었었나?
야, 첫.
자, 근데 우리 방에 내가 어떻게 보면 짱인 거야. 무슨 말이냐? 신발 정리하기, 쓰레기통 비우기.
야, 이거, 이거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양이?
네, 이 정도 다 먹을 수 있어요.
아, 이 정도 다 먹을 수 있어요?
네.
다 먹을 수 있나, 이게? 양이?
너무 적게
저요?
어.
아니요, 남기려고요.
남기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사춘기예요.
아, 남은 거는 다 콧구멍에 넣을 거예요. <laughs>
아니, 저랑 탁구 오 점 차이 같이 해야 돼.
글이 써있고 거기다 이름을 쓰면 돼요. 이름을 써야 돼, 이름을.
아니, 왜 활동하라고 나한테 와서 시비 걸어요?
애들이 정말 귀엽네요.
뭐가 귀여워요?
저는 이런 거 아니에요. 상 받을 게 너무 많아서 나중에 받겠습니다.
어.
자, 미션 사진 찍기란 무엇이냐? 조원들이 함께 힘을 합쳐 여덟 장의 미션 사진을 찍는 게임인데요. 이거는 조심해야 돼요. 친구들이 다칠 수 있어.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섯 명까지 안 해도 지도자와 사진 찍기. 자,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자, 친구들 계약방에만 있어도 되긴 하는데 다쳐도 돼요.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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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쭉쭉쭉. 야, 멈추지 마라. 예. 이거 남았는데. 맛있네요. 맛있어요.
자, 둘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지금 시각 여섯 시 오십 분이고 저는 지금 씻고 나왔습니다. 야, 이 학년 건 저 바깥에 있어요.
아, 맞아. 삼 학년 거네요.
잘 잤어요?
네.
불편한 건?
없었습니다.
없었어? 핸드폰 가져갔어?
아니요.
잤어요?
저요?
네.
저 안 잤어요.
왜 안 잤어요?
원래 숲속의 왕자는 자면 안 돼요.
너는요?
어? 잤죠.
잘 잤어?
네.
불편한 건?
이민주.
어? 이민주. 어, 맞아요. 나도 불편해요, 지금.
저게 무슨 일이냐? 상황이 어떻게 된 거야? 여자친구들 다 정면인데 지금?
뭐야?
그건 좀 아니다. 케첩 없나요?
케찹? 네. 내가 네 코에서 케찹 나오게 해줬어.
하나, 둘, 셋. 쓸까? 정우야, 너 너무 너만 나오고. 그러니까 이렇게 이어져야 되고 이렇게 이제 밟힐 거니까 미리 하겠죠. 아, 정말 진짜. 누가 누가 리드했어요?
어쩌다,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열심히 했다? 바닥에까지 누웠어. 아, 다음, 네, V예요, V. 자, 하트. 강호, 강호는 그냥 다 껴있네요. 아, 네. 괜찮은데, 이것도? 근데 너무, 너무 표정이 너무 귀여워. 도전 프로그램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오천팔백 점을 향해서 화이팅! 이재미, 빨리 나가세요.
네, 저희 선생님 핸드폰으로 하기로 했어요. 아, 이거 빌려주셔야 될 것 같은데.
제 핸드폰으로 받고 싶어요? 야, 잘 돼가고 있어요. 야, 뛰지 마, 뛰지 마. 잘 되고 있어?
경찰차. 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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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알아? 이게 뭔데?
야, 잘 돼가고 있어요. 야, 안 돼? 왜 안 돼요?
힘들어요.
힘들어? 잘 돼가고 있어?
아니요. 아니요, 너무 힘들어요. 그냥 더워요.
야, 잘 돼가고 있어요. 뭐라고요? 야, 어떻게 제일 빨리 하게 됐어요?
똑똑한 친구들이 있어요.
어... 아, 한국 주식의 전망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지금 국내 시장이 많이 안 좋아가지고 국외 시장으로 가는 게 지금 코스닥, 코스닥이 많이 안 좋아요.
네. 아, 그럼 어디로 가요? 어느 시장으로 가야 돼요?
지금 미국이 좀 좋아요.
아, 미국이 좋아요?
그 선거가 있어가지고 그 바이든이 추진하는 거랑 트럼프가 추진하는 게 달라가지고 그거에 맞춰서 주식을 투자해야 돼요.
아, 선거가 있어서? 어. 어. 야, 트럼프가 되고 안 되고에 큰 차이가 있어요?
네, 서로 추진하는 산업이 달라요.
어, 그래요?
네.
아, 누가 되는 게 더 유리해요?
지금은 트럼프가 되는 게 유리해요.
아, 트럼프가 되는 게 우리나라 유리해요?
우리나라 유리한 건 아니고 제 기준이랑 제한테 유리해요.
어. 아, 네 주식에 유리해요?
아, 고생 많았어. 근데, 어, 박수 좋아요. 근데 일 등으로 들어오진 않았어요. 엄청 빨리 해봐요. 스페인 뭐야? 아, 네, 프랑스 말인데요. 꾸띠마크 무슨 뜻일까요? 그럼 이 주제와 단어들 어떻게 적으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각 라운드마다 선생님, 선생님 혹은 자, 하나씩 불러주시면 됩니다. 자, 식물부터 부를게요. 우리 친구들이 부른 단어가 우리 반 빅토리. 이번에 개봉한 거. 빅토리 없어요? 자, 국가. 아, 미안해. 음식. 허브. 어, 허브.
야, 니네가 꼴등인 거야? 어, 니네 징계야. 어, 니네 징계야. 자, 이번 수련은 어땠습니까?
어, 좀 되게 어제 늦게 자서 피곤하긴 한데 너무 재밌고 또 힘들긴 하지만 교훈을 주는 그런 즐거운 활동들이 많았어요.
예. 예. 음. 이 와중에 이제 뭐 하는 거예요? 공부하는 거예요? 아, 학원 숙제?
친구 손을 꽉 잡습니다. 손을 꽉 잡도록 하고요. 어, 못 일어나는 거 아니에요. 못, 못 일어나는 친구 없어요. 자, 아, 못 일어나는 친구들 있으면 안 돼요. 하나, 발을 맞대고, 그렇지. 자, 내려갈 수 있어요. 자, 마지막. 그렇죠. 아, 아쉽습니다. 자, 둘. 그렇죠. 발 맞대고. 자, 셋. 일어나겠습니다. 셋. 자, 다시. 팔짝 꽉 끼고. 하나, 둘, 셋. 들어놓으면 어떡해. 자, 오, 잘했어요. 자, 자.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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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자, 응원 함께 들어갑니다. 네. 그렇죠. 아, 좋습니다. 네, 포기하지 않으세요. 포기하지 않는 거 중요해요. 어, 좋아요. 네, 빨라요. 속도 빨라요. 자, 좋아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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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좋습니다. 아, 재현중 최고의 밸런스. 자, 자, 오, 자, 일, 이, 삼, 사, 오, 점, 잡아! 이, 삼, 사, 오, 한 바퀴 돌고 잡으세요. <laughs> 한 바퀴를 이렇게 돌아보내네. 일, 이, 삼, 사, 오, 에디쌤이랑 하이파이브 하겠습니다. 출발! 자, 게임스 놓치지 마세요. 게임스 놓치지 않고. 오, 오, 와, 오, 아. 둘, 셋, 넷, 넷, 넷이에요. 계속 하시면 돼요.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예요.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이에요.
자, 벨트 매고. 자, 선생님들 인사하신다. 가장 기억에 남는 프로그램이 뭐예요?
큐티크트요.
어?
큐티크트.
뭐라고?
큐티크트?
아, 그게 제일 재밌었어요?
예.
저는 뭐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
저 그 미션 탐험대 그거요.
아, 미션 타운 잘했어요?
네. 삼 등 했어요, 삼 등.
누, 어, 삼 등?
네.
어, 누구의 활약인가요?
일 학년 애들이.
아, 일 학년 애들이?
네.
아, 너희는 그지 같았고?
네. 저희 저
아니, 친구 찾기. 아, 그 친구 찾기에 이름 쓰는 거 있었는데 거기서 삼 등 했어요.
아, 친구 찾기 첫날 처음 했던 거. 어, 네가 거기서 삼 등 했어요? 했다고요?
친구 찾기 일 등이요.
네가 친구 찾기에서 일 등 했다고요?
맞아요.
어, 진짜?
네, 진짜 일 등이에요.
어떻게 일 등 할 수 있었어요?
친구가 많아서요.
어, 야, 친구가 많아서. 뭐라고요?
너무
아, 가장 기억에 남는 게 피자 먹은 거요? 네, 어떤 피자가 제일 맛있었어요?
저 그거 콤비네이션이요.
어? 콤비네이션. 야, 가장 기억에 남는 프로그램은 뭐였어요?
민쌤과 레슬링.
아, 나와 레슬링?
하룻밤 뜨겁게 레슬링.
아, 오케이.
저요?
어.
그 맨 처음에 한 거.
김담이요.
아, 친구 찾는 거요?
네.
잘 찾았어요?
자신을 닮은 연예인을 찾았어요.
아니,
뭐라고?
아니에요.
너는 뭐가 가장 기억에 남아요?
없어요.
없어요?
어.
왜 나와서 춤추라니까 왜 춤 안 췄어요?
재현중 대표 어깨한테 넘길게요.
어.
부끄러워요.
이재원.
아, 좀 이따 그 사진을 내가 공개할게요.
아,
아, 우리 수련회에 계신 선생님들, 지도자 선생님들께 한마디 해주세요.
어, 매번 와서 어, 많이 봤는데 어, 되게 좋았고 감사했습니다. 짱.
야, 이번 수련 어땠어요?
이번 수련회요?
어.
작년에 이 학기 때도 왔었는데 프로그램이 같아서 재미없었어요.
네. 아, 그랬어요?
네.
그럼 내년에 또 다른 데 갔으면 좋겠어요?
네.
자, 수련 어땠는지 빨리 한마디 정리해 주세요.
길고 짧았다.
길고 짧았다. 제가 이천일 년부터 재현중학교에 근무하면서 수많은 수련 활동을 해봤는데 이렇게 한마음 수련원처럼 알차고 지도자 선생님들께서 착실하게 학생들을 애정으로 대하는 수련원은 못 본 것 같습니다. 수련원 선생님들 너무나 감사했고, 그리고 앞으로 건강하세요.
민쌤의 영어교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laughs>